추석. 어차피 막힐 거라면 귀성길 딱 2시간을 아끼는 꿀팁 5가지 알려드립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1. 출발 시간 조정. 서울에서 출발한다면 오전 6시에서 7시 혹은 오후 6시 이후가 정체가 비교적 완화되는 시간대입니다. 정체 최고 시간인 오후 2시에서 5시를 피하는 것만으로도 최소 1시에서 2시간 단축이 가능합니다. 2. 고속도로 구간별 우회 공식. 경부고속도로 서울 부산 구간은 수원, 오산, 천안이 혼잡합니다. 중간 구간에서 국도 1호선이나 3호선을 활용하면 바로 빠져나가 고속도로 정체를 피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중부고속도로 서울대전 구간도 마찬가지, 남이, 대전 진입 전 국도 우회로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3. 실시간 교통 앱 활용. T맵, 카카오내비, 로드플러스에서 실시간 교통 상황을 확인하세요. 정체 구간을 자동으로 우회해주는 기능을 활용하면 2시간 단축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4. 국도지방도 활용. 혼잡 구간에서는 고속도로보다 국도지방도로가 더 빠른 경우가 있습니다. 실시간 교통 앱과 GPS를 활용해 최적 경로를 선택하면 귀성길 시간을 확실히 단축할 수 있습니다. 5. 휴게소 전략. 장거리 이동 중 휴게소에서 충분히 쉬면서 이 시간마다 스트레칭, 국도 진출입로 활용으로 체력도 유지하세요. 짧은 휴식으로 피로를 줄이면 귀성길 속도 유지가 가능합니다. 귀성길, 조금만 전략적으로 움직이면 딱 이 시간은 줄일 수 있습니다. 안전 운전하시고 교통 앱으로 실시간 상황을 확인하며 이동하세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